자, 송태곤입니다. 자, 지금 삼 일 만에 지금 여기 함안의 악양수로 야습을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악양수로 같은 경우는 어, 주말에 사람들이 많이 와서 아마 지금 pressure를 좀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지금 밤이기 때문에 또 밤에 강에서 이제 올라오는 놈들과 지금 수류 상하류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고기들이 어느 정도 약간의 세대 교체가 되면서 기존에 pressure 받던 녀석들은 뭐 빠지고 뭐 새로운 고기가 일단은 들어온 것으로 일단은 판단을 하고요. 일단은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이게 뭐 헤드랜턴이 뭐 어디 성게는 영 뭐 강부겠네요. 자, 쏭강부. 자, 오늘 사용할 채비는요, 스피닝대 한 대 간단하게 들고 나왔습니다. 자, 미끼는 자, 네꼬리그. 일단은 발밑에 shallow 쪽에 아마 고기가 붙어 있다 보고요. 지금도 약간의 이제 고기 라이징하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일단 좀 사이즈가 좋은 놈을 만날 수 있도록 자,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합니다. 자, 밤에 좀 사이즈 좀 좋은 놈들이 아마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라인도 저번에 그거 조무, 아니 조무사가 아니고 그거 시거 알 십팔 사 파운드를 사용했는데, 지금은 이제 비엠에스 오 파운드로 지금 라인을 좀 조금 올렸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비엠에스가 좀 더 굵기 때문에 신형 비엠에스는 조금 구형보다는 구경이 좀 더 굵거든요. 그래서 좀 더 강하게 해서 지금 한 마리 잡아 보려고 생각했는데, 일단은 현재 다리 밑에서 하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반응이 없습니다. 자, 의령으로 옮겼습니다. 지금 낮에는 안 짖던데 밤에는 지금 동네 개가 좀 많이 짖네요. 조용히 해서 낚시하겠습니다. 자, 지금 의령 낙동강인데 지금 남강입니다. 지금 바람이 조금씩 불기 시작하면서 조금 이제 추운 감이 좀 있네요. 저는 채비를 한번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자, 요거 도라이브 스틱, 예, 도라이브 스틱 no sinker로 한번 채비를 자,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 됐습니다. 자, no sinker 채비로 바꿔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바꿨어. 자, 채비를 지금 no sinker로 바꿨어.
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금방 전에 씨, 한 손으로 낚싯대 들고 왼손으로 옷 좀 추스리고 있는데 낚싯대를 끌고 가는 강력한 입질이었는데 빠져버렸네요. 센코 작은 거 야마센코 워터멜론 루어뱅크의 야마센코 워터멜론 이 인치. 자, 갑니다. 자, 지그 헤드 십육 분의 일 온스. 발 앞에 어느 정도 옷다면 회색 빛이 많이 걸리니까. 어서? 어? 왔어요? 오케이, good. 끄집어내서, 끄집어내서. 야, 사자다. 그죠? 오호, 나이스. 방금 그만 갑다, 맞지? 이야.
따라왔다. 지아씨.
방금 자, 옆에 같이 오신 누님이 입질 한번 받고, 자, 한 마리 했습니다. 자, 어, 사이즈 좋습니다. 사자 정도 되겠네요. 와우. 일단 고기가 한 마리 확인이 됐습니다. 아, 오늘 와이카노 이카 와이카노 동네 개가 짖기 때문에 그냥 스피닝으로 이카 달아서 한번 던져봅니다. 멀리 비거리를 뽑아서 멀리 있는 배스들을 한번 공략해 보기 위해서. 자, 일단 도전. 며칠 전에는 하나도 안 걸리더만 오늘은 좀 많이 걸리네.
자, 지금 시각 새벽 한 시 사십팔 분, 집에 가면 한 두 시 한 반 정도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함안에서 입질도 못 받고 요게 의령으로 왔습니다. 의령에서 와서 입질 한번 받고, 같이 오신 누님이 입질 한번 받고 다시 제 차 그 자리 던져서 사자 조금 못 미치는 사이즈를 한 마리 낚아냈습니다. 자, 그래도 얼굴을 보고 갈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어, 며칠 더 쉬었다가 오든지 아니면 이제 다른 포인트를 갈까, 혹은 내일 아침발이를 갈까 이랬는데 왠지 밤에 나올 것 같아서 왔는데, 하, 참 밤에 이거 나오는 게 아닌데, 아, 이 밤에 야습을 왜 왔어? 자, 야습을 왜 왔어? 그래서 왜 왔어를 한 개 먹으면서 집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야습 오늘 그래도 뭐 실패는 아니죠. 뭐 한 마리니까 뭐 얼굴 보고 가는 것만 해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하고요. 어, 내일은 다시 월요일 또 한 주의 시작입니다. 자, 다시 좋은 모습으로 조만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